네, 벽돌집의 매니저분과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벽돌집에 이렇게 손님들이 사랑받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뭐 특별한 이유는 따로 없고요.
네.
진실적으로 저희가 일을 하고 고기에 대해서도 위생관리에 대해서 철저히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잘 전달을 받으셔서 벽돌집 많이 사랑해 주신 것 같습니다.
그럼 이 벽돌집에서 추천해주고 싶으신 메뉴가 있으시다면?
아무래도 저희 집 가게명의 벽돌집이다 보니까요. 뭐 대표 메뉴는 뭐 벽돌집이 따로 벽돌집.
<laughs> 벽돌집, 벽돌구이.
네, 벽돌구이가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손님들이 아무래도 벽돌구이를 많이 사랑해 주시더라고요.
그러면 앞으로 사랑해주시는 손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나 마음가짐 있으시다면?
아무래도 저희 사장님이 되게 무서우세요.
네.
저희 직원분들도 다 뭐 사장님 되게 무서워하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 사장님 늘 하시는 말씀이 있으세요. 모든 손님들을 자기 사장님 대하듯이 하라고. 그래서 저희 직원 아르바이트 모두 다 손님들이 오시면 다 사장님 같이 저희가 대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